뭐야? 석상 있네?
거기 누구야?
자, 누구죠?
유나?
뭐, 유나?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무슨, 뭐, 쫓기고 있었나? 왜 저러지? 창고 안의 구석에서 숨어있던 건 유나였다. 마치 궁지에 몰린 초식동물처럼 바들바들 떨며 벽을 등지고 있었다. 게다가 또 뭔가 들고 있어 지금. 어디서 구했는지 손에 든 촛대를 자신을 지키려는 듯 힘겹게 치켜들고 있었고, 촛대 끝부분은 어둠 속에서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다. 허허.
민혁이 너였어?
허허. 자, 민혁이. 자, 유나는 한 살 아래의 동생이다. 그렇지만 존댓말은커녕 너라고 불리고 있었다. 어허, 뭔가 있나 보네 이거. 예, 이 유나인가 얘예요, 그치? 얘가 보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유나나 아니면 주인공 민혁이 이 둘 중 하나겠죠. 서로 뭐 피가 이어지지 않았다는 거. 예, 그런 거겠지. 내 생각이 맞다면. 어릴 때부터 자존심이 강해서 그런지 나를 항상 의식하는 것 같았다. 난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지만 정작 유나 본인은 나랑 있으면 늘 퉁명스러운 것이었다. 아무튼 처음으로 살아있는 누군가를 보게 돼서 기뻤다. 나는 유나에게 천천히 다가갔다.
가까이 오지 마! 이 살인마야!
이런. 자, 일단은 지금 이 유나가 지금 주인공을 살인마로 보고 있어요 지금. 예. 지금 누가 죽였는지 모르는 상황인데 진짜.
뭐? 뭐라고?
자, 무슨 일일까요? 유나는 날카로운 목소리를 외치며 들고 있던 촛대를 더욱더 치켜세웠다.
나한테서 떨어져. 안 그러면 이걸로 찔러버릴 거야.
허허, 자, 지금 위협하죠 지금? 불안하게 들고 있음에도 촛대는 상당히 위협적으로 보였다. 잘못하면 누군가 다칠 것 같아 얌전히 그 자리에서 멈췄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살인마라니.
자, 주인공이 일단은 자기가 살인마가 아니라고 입증하려고 하죠 지금. 예, 주인공은.
지금 몰라서 물어?
허허, 자, 그러나 유나는 지금 오해하고 있습니다.
네 옷에 묻은 피를 봐.
하하, 결국 어머니의 피가 원인이었네요. 그치?
피라고? 아, 이 피는
자, 지금 설명해봐도 소용없을 거야. 자세히 보니 옷자락에 피가 군데군데 묻어있었다. 그렇지? 이 피는 어머니를 처음 발견했을 때 묻은 것이다. 잠시 잊고 있던 어머니의 죽음이 다시 떠올랐다. 야, 이렇게 되면 진짜 제대로 돼. 제가 말씀드렸죠. 예. 누명 flag. 그치? 누명 flag 있다고.
어머니.
자, 하지만 지금 절망에 빠져있을 때가 아니다. 유나에게 사정을 설명하지 않으면 꼼짝없이 살인마가 되게 생겼다.
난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
자, 일단요. 주인공은 자기가 살인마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거짓말 하지 마.
자, 그러나 유나는 안 믿습니다. 자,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주인공.
아까 날 죽이려고 했던 것도 너였지?
허허, 자, 분명 얘도 뭐 봤겠죠, 그치?
아까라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건 오해야.
자, 지금 설명해봤자 소용없을 텐데 주인공.
난 이제 막 방에서 나왔을 뿐이야.
시끄러워! 아무튼 다가오지 마.
자, 다가오지 말라고 지금, 예, 얘기하고 있죠. 유나는 전혀 내 말 믿지 않는다. 어찌다가 이렇게 된 걸까? 어머니가 살해당하고 살인마에게 쫓겨다니며 가족에게 살인마로 오해를 받다니. 잠들기 전까지만 해도 변하지 않은 일상이 계속될 뿐이었는데.
유나야.
자, 이제는 아마도 믿지 못하겠죠. 예. 그치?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자, 일단은 뭐 어떻게든 설명해보려는데.
어?
자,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니까.
내 방에 쓰러져 계신 걸 발견했어.
자, 이제 해명해본대.
거짓말.
자, 거짓말 아니지. 그치? 진짜지.
내가 발견했을 땐 이미
그렇지. I'm dead! 라고.
아마 살해당하신 것 같아. 바닥에 피가 장난 아니었어.
허허.
처음 발견했을 때 너무 놀라서 넘어졌는데 아마도 이 피는 그때 묻은 걸 거야.
자, 이렇게 설명해주는데. 자, 이래도 못 믿으면 이거는, 예. 아시죠? 예. 결과가 어떻게 될지 뻔할 뻔짜입니다.
그럴 리가 없어. 아까까지만 해도 살아계셨는데.
나도 믿을 수 없었어. 아직까지 실감이 나지 않아.
그렇지. 실감 나지 않지.
어머니.
허허.
그리고 널 습격한 것도 내가 아니야.
자, 이제 해명하죠. 조금씩.
널 쫓아온 녀석이 어떻게 생겼는지 확실히 봤어?
자, 일단 범인이 누구지 한번 봐야겠죠. 예. 목격자가 있으니까. 유나가 목격자니까.
아니.
아하. 이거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그치?
그치만 앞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
그렇지. 앞이 안 보이지. 아무것도 못 봤으면서 다짜고짜 살인마라니. 무책임하다 못해 어이가 없었지만 이런 어둠 속에서 여자아이가 혼자 있으면 당황해서 그럴 법도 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도 어떤 이상한 녀석에게 죽을 뻔했어.
그렇지. 본인도 이제 알죠.
어쩌면 그 녀석이 어머니랑 사문형을 죽였을지도 몰라.
허허. 자, 아까 전에 그 주인공 방 옆에 아시죠? 예, 윤사문인가, 그 방이, 거기 옆방이죠. 예, 아무래도 그 얘가 엿보다가, 예, 물론 제가 선택적으로 했습니다만, 그 분명, 예, 사문형을 죽였을 거라 지금 확신하고 있었죠. 예.
뭐라고? 사문 오빠도?
허허. 자.
아니, 정확히 본 건 아닌데 형 방에서 누군가 살해당하는 것 같았어.
자, 누군가에게 살해당하고 있다. 자, 일단 추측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물론 이거는 예, 추측입니다. 일단은 윤사문이, 예. 윤사문인가? 맞나? 모르겠는데 이제 성은 모르겠어요. 이제 까먹었어 나 지금. 아까 전에 오프닝 볼 때도 내가 그 성을 못 봤거든. 진짜 거짓말하고 진짜 성을 못 봐가지고 일단은 사문이, 예, 일단은 알리바이 넘버원으로 일단 찍혔습니다. 일단은 살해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모르니까요. 그리고 알리바이 2로 유나, 예, 유나가 그렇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주인공, 예. 자, 이렇게 주인공 해서 세 명인데, 자, 과연, 예, 어떻게 풀어나갈지 한번 지켜보죠.
그럴 리가.
자,
자칫하면 나도 당할 뻔했지만 다행히 날 못 보고 지나쳤어. 아마도 널 습격한 녀석은 그 녀석일 거야.
자, 그 녀석이 과연 누굴까요? <laughs>
이 집에 우리 말고 누군가 있어.
그럴만도 하지.
그
자,
살인마 같은 게.
그렇지, 살인마. 유나는 사형 선고라도 받은 사람처럼 맥없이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 솔직히 나도 털썩 주저앉고 싶었다. 우리 둘은 절망감에 빠져 한동안 서로 말이 없었다.
나가고 싶어.
지금 상황에서 나가고 싶지, 그치?
여기서 나가고 싶단 말이야.
자, 근데 나가면은 저 살인마에게 살해당할 게 분명할 텐데 저거. 그렇죠? 예? 물론 나도 유나와 같은 생각으로 서둘러서 여기 빠져나가고 싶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 대해서 궁금한 것을 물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아무것도 모른 채 허둥지둥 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 응. 자, 뭘 물어볼까, 근데? 자, 뭘 물어볼까요? 허허. 야, 이거 어떤 거 선택해야 하냐, 이거. 우선은 정전은 좀 가만있어. 정전 관련해서 아마 살인마가 이거 정전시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은 이게 물론 이거는 제가 뭐 겪어본 건 아닙니다만 정전 관련해서는 아마 좀 몰래 들어오긴 아마 적합할 테니까요. 예. 그것도 이제 전력을 끊어놓을 가능성도 있고. 자, 이거 한번 물어봅시다. 자, 정전에서.
그런데 집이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그리고 셔터가 내려가 있던데 무슨 일이지?
자, 일단은 메인 전력이 이제 끊겼으니까 그런 거겠지. 내 질문에 유나는 아주 잠깐 동요하는 것 같았지만 곧 아무렇지 않다는 듯 표정으로 다시 돌아왔다. 그냥 기분 탓인가?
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당연히 모르지. 얘 계속 자고 있었으니까. 어?
아마도 보안 장치가 작동된 것 같아.
어허, 그렇군.
보안 장치?
아까 저 그 3층에 있던 거기 보안, 그 바리케이트 아시죠? 거기도 이제 보안 장치로 되어 있었다니까. 그치? 어.
그것 때문에 창문이고 입구고 나갈 수 있는 곳은 전부 막혀버렸어.
막혔지. 그쵸? 그러고 보니 전에 어머니가 지인의 권유로 집에 보안장치 설치한다는 얘기 들은 적이 있다. 평범한 경보기인 줄 알고 대수롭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온 출입구를 막아버리는 터무니없는 장치였다니.
그뿐만이 아니야. 하필 정전까지 겹쳐서 문이 열리지도 않아.
하하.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거네요. 일단은 이 침입자, 그러니까 살인마가 이 침입을 했는데 경보가 울렸어요. 근데 그런 동안에 주인공은 거의 자고 있었죠. 예, 제 동생처럼 레일리스트가 잠을 엄청 잘 자거든? 진짜 알람 소리 들어도 그게 알람인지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자고 있다 진짜. 어휴, 진짜 소리만 나면 바로 일어나는데, 예, 좀 그렇지. 게다가 뭐 어쨌든 <laughs> 간에 일단 소리는 울렸고, 근데 이 상황에서 이 살인마가 좀 이과 출신인 거는 모르겠습니다만 메인 전력을 끊어버렸어요. 끊어버리니까 이제 문도 못 열고 이제 오도 가도 못한 상황이 돼버린 거지. 그치? 게다가 또 만약에 전화선이 끊겨 있으면 더 난감하고요. 보안장치 작동, 이어서 정전, 그리고 살인마의 등장. 단순한 우연이라 보기엔 타이밍 너무 졸미하다 생각이 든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다른 형제들 한번 물어볼까요? 다른 형제들.
혹시 다른 식구들은 어디 있는지 알아?
자, 어디 있을까요?
글쎄, 나도 정전이 되고 나서는 본 적 없어.
호호, 이거 일이 점점 꼬이겠는데요?
나처럼 어딘가 숨어 있을지도 모르지.
그렇지.
큰 소리로 불러보면 어떨까?
어여여여, 그러지 마라. 그랬다가는 살인마가 오히려 널 덮칠 수 있어. 어?
미쳤어?
그러니까
지금 밖에 살인마가 돌아다니고 있다니까? 큰 소리를 내면 나 여기 있다고 광고하는 꼴이 되잖아.
큰 소리 치면은 에, 광고를 주세요 라고 하면서 진짜 어휴, 이거는 단순 무식하지 이거는.
아, 그렇지.
어이구, 이제야 눈치 빠르니? 물론 나도 그렇지만. <laughs> 자, 유나가 날 어이없게 바라본다. 멍청한 소리는 안 하는 게 좋겠어. 그렇다고 미쳤다니 정말 너무한데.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어디 있었는지 볼까요?
난 2층 식당에서 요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전이 돼서 아무것도 안 보였어.
2층 식당에 있었다. 이때 2층 식당은 예약을 해놓읍시다. 예, 여기 한번 가봐야겠어요.
난 걱정이 돼서 어머니를 살펴보려고 올라왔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비명이 들리는 거야.
뭐? 비명소리? 분명 비명이면 어머니 비명소리겠다. 내 생각 맞다면.
그래서 무서워서 도망가려고 했는데 그때 누군가 다가오는 게 보였어.
아, 크랩. 그게 아마 살인마겠지.
누구냐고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하고 계속 다가왔어. 그래서 뒤도 안 보고 달렸어.
그렇군.
방금도 살인마가 쫓아오는 줄 알고 무서워 죽는 줄 알았잖아.
호호호, 그렇군.
아, 미안.
<laughs> 그럴만 하죠. 예.
그랬던 거구나.
그런 줄 모르고 불쑥 나타났으니 기겁할 만도 하겠지. 자, 일단 여기까지네요. 예, 일단 여기까지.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린 꼼짝없이 여기 갇혔어. 다 죽고 말 거야.
자, 다 죽고 말 거라고 하는데. 유나의 작은 어깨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다. 유나의 우는 모습을 아주 어릴 때 이후 오랜만에 본다. 이런 상황이 떠올릴 생각은 아니지만 곤경에 처한 보통 여자 아이 같은 모습을 보니 조금은 귀엽다 생각도 들기도 한다. 야, 그만둬라. 지금 이 상황에서 귀엽다 얘기하면, 아, 진짜 지금 이 상황에서 요런 대답이 나오기는 할까요? 예? 아휴, 진짜 상황 좀 생각해라. 상황 좀. 주인공. 무슨 말로 그녀를 위로해야 할지 마땅히 생각나지 않아서 최소한 곁에 있어 주려고 가까이 다가갔다.
뭐 하는 거야?
어허, 야, 이거 위험한데, 이거는, 예. 그거 아시죠, 예. 19금적인 거, 예. 이 이상 라인 끌게요. 예. 자, 몇 걸음 옮기자마자 목 근처에서 겨뤄진 촛대는 아슬아슬하게 허공에 정지했다. 그 간격이 거의 종이 한 장 차이였기 때문에 누군가 옆에서 봤다면 무협 영화의 한 장면 같아 보였을지 모른다. 하지만 이건 무술 같은 거 배워본 적도 없는 유나가 무림 고수처럼 무기를 잘 다뤄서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아무 대책 없이 휘두르다 보니 무연히 연출된 상황일 뿐이다. 만약 반걸음만 더 딛고 들어갔다면 유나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날 찌르고 말았을 것이다. 그런 생각하니 등골이 오싹했다.
왜 그래?
자, 오싹했죠?
함부로 다가오지 마. 아직 널 못 믿겠으니까.
어허, 못 믿겠다고 하니까.
이건 오해라니까?
자, 오해라고 하는데. 자,
오해든 뭐든 지금은 아무도 믿을 수 없어.
허허, 이거 큰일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주인공? 아무래도 겁을 단단히 먹은 것 같아. 생각할 겨를도 없이 거의 반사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있다. 아니면 단순히 내가 범인이길 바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경계가 심했다. 어떻게 해야 이 오해를 풀 수 있을까? 아무튼 일단 후진. 몇 걸음 뒤로 물러나니 조금은 안심하는 눈치였다. 하지만 경계한 눈빛은 여전히 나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어떻게 해야 날 믿어줄 수 있겠니?
자, 어떻게 해야 믿어줄 수 있을까요, 주인공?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 밖으로 나갈 방법이라도 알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오해로 계속 이런 식으로 있을 순 없다. 이곳도 영원히 안전한 장소 남아있지 않을 것으로 불보듯 뻔한 일이기 때문이다.
메달.
뭐? 메달? 유나가 뭔가 생각난 듯 말을 꺼냈다.
메달이 있으면 나갈 수 있어.
메달? 잠깐만, 그게 열쇠란 말인가?
메달이라고?
어허, 뭘까요?
보안 장치를 해제시키는 메달이 있다고 들은 적이 있어.
잠깐만, 보안장치를 해제시킬 메달? 잠깐만, 열쇠가 오히려 더 맞는 게 아니야? 야, 이거 진짜 너무하네? 아니, 아무리 쯔꾸르 게임이라 하지만은 오히려 이 열쇠라는 게 오히려 맞지 않을까요? 메달이라고 하는 게, 야, 이거 진짜 뭐 어쩌자로 이렇게 생각해 놓은 걸까, 이 제작자분. 어? <laughs> 어이없네?
층마다 다른 4개의 메달이 있어서 그걸 사용하면 보안 장치가 풀린다고.
어허, 그래? 일단 한번 믿어보자.
민호 오빠가 보안 관계자랑 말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
어허, 그렇구나.
그게 정말이야?
정말일까요?
응, 틀림없어.
보조 전원이니 메달에 대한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은 없다. 민호 형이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면 어째서 가족들에게 미리 말하지 않았을까? 자, 일단은 알리바이 네 번째, 예. 민호가, 예, 또 네 번째 알리바이 선상에 섰네요. 그치? 아무튼 유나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곳에서 나가는 것은 의외로 간단한 일이 될지도 모른다. 메달이 어디 있는지만 안다면 말이다.
만약 네가 위험을 무릅쓰고 메달을 구해온다면 나 널 믿을 수 있을지도 몰라.
허허, 자.
어차피 너도 여길 빠져나가려면 그 메달이 필요하겠지?
그렇겠지.
자, 일단은, 예, 믿으려면 메달 얻고 가야겠어요. 자, 일단은 민호의 방으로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야 하는 게 문제네, 그치?
그럼 결정된 거네?
오케이.
그럼 그 메달들 어디 있는지 혹시 알아?
자, 어디 있을까요?
글쎄.
자, 모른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전에 안방에서 본 것 같아.
안방?
안방.
안방이라. 어허, 거기 한번 확인해봐야겠어요.
어쩌면 네 개 전부 거기에 있을지도 몰라.
자, 네 개 전부 거기 있다고 하면은 뭐 쉽게 풀리겠지. 하지만은, 예, 쉽게 찾아줄 리가 없죠. 예. 아시죠? 예. 퍼즐이란 자체는 원래 꼬이고 꼬이고 만드는 게 그런 거니까. 어휴, 진짜 싫다, 나도 이거.
그럼 좋겠지만.
그래, 그럼 좋겠지. 확실하지 않은 제보지만 아무튼 실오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가볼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적어도 이곳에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았다는 것에 감사할 지경이다. 안방은 이곳 창고 아래 있으니 금방 다녀올 수 있을 것 같다. 자, 일단 세이브하고요. 일단은요, 예. 일단 지도 봅시다. 지도에서, 여기가 창고인가? 자, 민호의 방이 일단 맨 밑에 있어요. 여기 위치해 있죠. 그리고 안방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일단은 안방 먼저 한번 둘러봐야겠어요. 자, 여기 뭐 있나 한번 보죠. 자, 초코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리고 별건 없고, 여기서 뭐 더 없는지 살펴봅시다. 자, 소화기도 있고, 자, 여기 숨는데. 자, 그리고 여기 뭐 있나? 없네. 여기 뭐 상자 같은 것도 열 수 없나 보네요. 자, 세이브. 이거 아무리 자주 세이브 해야겠어. 그치? 지난번에 제가 그 하프라이프 방송할 때도요, 예. 뭐야, 야야야, 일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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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까 제가 검은 물체 보였어. 조용해요, 조용해. 쉬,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검은 물체가 지금 아까 전에 보였어. 쉬, 조용해, 조용해. 쟤 이제 하프라이프 얘기하다가 이런 봉변을 당할 거라고 내가 생각도 못했는데. 갔나? 일단 가길 바라면서, 세이브는 확실합시다. 11번에 한 번 더 세이브.
야야야야. 아, 조심. 자, 들킬 것 같아, 아무래도. 예. 이 음악 들어보니까 분명 들키기 분명이야. 내 생각 맞다면, 아. 여기가 창고인가? 잠깐만. 잠겼나, 이거? 일단 다시 밑으로 내려가. 자. 어디로 가지? 일단 여기로 가자. 일단 여기로 가. 아. 그리고, 숨은 거 찾아. 자. 우리 숨은 데 없나? 아. 여기 숨은, 여기 아니고. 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노노노노노노노노. 오. 자, 일단 나가, 나가, 나가. 자, 일단 어떡하지? 일단 한 바퀴 돌까? 자, 여기 숨자, 일단. 뭐야, 갔나? 일단 돌아다니고 있다. 조심. 일단 조심히. 예. 발소리 내지 말고, 여기서부터. 예. 오, 뭐야, 검은체가 한둘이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자, 초코바 일단 없고요. 자, 일단은, 예. 아이템 들어가서 천천히. 자, 초코바 하나 먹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성냥 없고, 그 다음에 여기가 창고인가? 한번 보자. 아, 이게 안방이구나. 안방이면 근데 잠깐 문 잠겨서 아까 소리 난 거 보니까, 예. 그 녀석이 그 살인마가 올 것 같네. 자, 그 다음에 민호의 방? 아까 민호의 방 안 봤죠? 예. 여긴가? 아, 여기 숨는데. 가만히 있어봐. 자, 일단 아이템 들어가서 지도. 자, 민호의 방이 아까 전에, 아까 내가 들어갔던 거기가 민호의 방인가? 그러겠지. 여기로 가자.
형!
어? 자, 뭐야? 두 사람 무슨 일 있나봐요. 예.
형!
자, 형이라고 계속 부르는데.
잠깐 기다려, 형!
자, 무슨 일이란 걸까요? 자, 오! 뭐야? 또 회상인가?
뭐냐? 너랑은 더 할 말이 없다고 했던 것 같은데.
자, 아무래도 이 장남하고 차남 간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렇게 그냥 넘어갈 일이야?
자, 무슨 일일까요? 그냥 넘어갈 일이라는데. 잠깐, 자, 일단은, 예. 아까 전에 그, 예, 용의 선상에 오른 두 명의, 예, 뭐, 아까 전에 그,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민호겠게. 민호고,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왼쪽에 그 누구였지? 아까 전에, <laughs> 아니, 까먹었네. 예, 아까 전에 그 장남 형, 예. 형과의, 예, 알리바이가 선상에 올랐던 거 아시죠? 예. 아무래도 이 두 사람의 대화가 뭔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그럼 뭘 어쩌라는 거냐?
자,
형이 계속 그렇게 고집을 피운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어허, 이거 보니까, 예, 형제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내 생각 맞다면.
그래?
자,
뭐든지 늘 형 마음대로 될 거라고 착각하지 마.
어허, 보아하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장남이 아까 전에 주인공에게 좀 뭔가 좀 베풀려고 좀 했었나봐요. 대학 편입이라든지 이런 것 등등. 근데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예, 민호가, 예, 좀 약간의 좀 그런 게 좀 있나봐요. 예. 내 생각이 맞다면.
형은 어릴 때부터 항상 그런 식이지. 이젠 아버지 흉내라도 내려고 그래.
허허, 저,
그런 건 이제 넌더리나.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허허, 이거 분위기 안 좋아지죠, 확실히.
닥쳐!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녀석이 누굴 탓할 자격이 있다는 거야?
오호,
그러는 형이야말로 자기 자신밖에 모르니까 유산을 독차지하는 거 아니야?
허허, 이건 사태가 지금 유산 때문에 지금 난리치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아까 전에 주인공의 아버지가 그 주인공 구하려다가 사망했잖아요. 이제 그것 때문에 유산 때문에 또 싸우는 것 같네, 이거. 이야, 자,
왜 아무 말도 못해? 뭐라고 말 좀 해보시지.
허허허. 야, 근데 이거 성우진들 분들 진짜 대단히 잘하는 것 같다. 근데 어느 성우인지 잘 몰라요, 저도. 예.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오른쪽에 맡았던 성우분이 엄상현 아니면은 누구지? 모르겠네. 일단 넘어갑시다.
유산을 독차지해서 어쩔 셈이야. 형이 그렇게 강압적이니까 다들 신경을 곤두세우는 거잖아.
허허.
넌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허허. 자, 뭘 모르는 걸까요?
그런 이 녀석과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허허.
뭐라고? 내가 모르는 게 뭔데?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건 오히려 형이야.
조금은 성장하는 게 어때? 언제까지 부잣집 도련님 행세를 하려는 거냐?
흠흠.
또 그런 말로 어물쩍 넘어가려고. 형, 기다려. 형, 형!
자, 아까 전에 보니까 그 회상 부분이었네요, 회상. 다시 두통과 함께 환각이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간다. 민호 형과 민호 형의 대립. 아하, 그렇구나. 그치. 예. 아까 전에 민호 형, 아까 전에 그, 예, 아까 전에 장남이었나? 예, 걔가 민우였죠. 예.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거기 그 마피아 복장처럼 하고 있는 애 있잖아요. 예. 그게 민호였고, 예. 그건 아버지가 남긴 유산 때문이다. 민호 형은 자신의 모든 유산을 물려받아 집안은 지금 그대로 이끌어 나가기 원하고 있지만 다른 형제들은 달랐다. 특히 민호 형은 아버지의 유산을 공평하게 나눠서 자유롭게 살고 싶어 했다. 그것 때문에 민호 형과 민호 형은 마찰이 잦다. 아하, 역시 그럴 줄 알았구나. 나로서는 두 사람의 입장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끼어들 자격조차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이 주인공 입장으로서 그렇지. 아버지는 계셨다면 형제들이 돈 때문에 다투는 일 따윈 없었을 거다.
모든 게 나 때문에 틀어진 거야. 아버지만 계셨더라면 어머니가 돌아가신 일도 없었을 텐데. 아버지 유품을 꺼내 손에 쥐었다. 아버지, 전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세이브부터 하고요. 일단 조금만 주변 둘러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일단 마치도록 합시다. 자, 그래 놨겠네. 이건 민호 형 일기장이잖아. 자, 형은 나이가 들어서도 일기를 착실히 쓰고 있다고 한다. 어릴 때부터 길들어 습관이라 하던데. 다시 접어서 책상에 올려놓으려 하는데 일기장 사이에서 종이가 몇 장 떨어져 나왔다. 자, 뭐야? 헐, 설마 내가 망가뜨린 거 아니겠지? 대충 놔두면 나중에 민호 형이 엄청 화를 낼 게 뻔하다. 어떻게든 원래대로 다 원래대로 정리해놔야겠어. 다행히 쪽마다 특이한 마크가 있어서 목차랑 비교하면서 순서를 맞추는 걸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다. 자, 아, 이것도 또 맞춰야 돼 이거 설마? 야, 큰일났네 이거. 자, 왼쪽이죠. 오른쪽이 다 스페이스가 선택, S가 성냥키기, Shift가 종료인데. 이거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이거? 나 모르는데. 자, 한번 보자. 선택이 가면서 어떤 거였지 나? 아, 오케이. 일단 성냥키자. 일단은 처음이 아, 진짜. 오케이, 때 위치하겠어. 자, 일단은 자, 이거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건 아니고 성냥 한 번 더. 그 다음에 거미 모양. 오케이. 거미. 그 다음에 요거 왼쪽에 제비 있던 것 같은데. 아, 뭐야, 실패야? 아, 이게 아닌가 보네. 다시 해볼까? 안돼. 자, 일단은 예. 아, 어렵네. 어려워, 어려워. 자, 일단은요, 예. 이쯤에서 세이브하고요. 예. 오늘 일단 시간이 이렇게 됐으니까 일단은 오늘 방송 이쯤에서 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예, 이니그마였습니다. 자.